안녕하세요. 사연부자입니다. 오늘도 방문해주신 분들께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 부자 되는 하루 보내세요. 그럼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십팔 년생 개띠 육십 대 여자입니다. 사연을 듣다가 저도 제 구구절절했던 제 사연을 얘기하고자 글을 보내게 되었어요. 저는 이남 사녀 중 첫째 장녀로 태어났어요. 우리 시대 때는 워낙 형제들이 많은 집안이 많아서 그런지 동생들과 띠동갑이 훨씬 넘게 차이도 나고 그러다 보니 동생들을 업어다 키웠던 것 같아요. 심심할 때면 마당에 열려있는 감 따먹거나 낑깡 따서 코찔찔이 동생들이랑 나눠 먹고 그러면서 유년 시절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러다 처녀 시절부터 지방에서 학교를 다니면서 서울에 있는 은행에 합격하게 돼서 방을 얻게 되면서 그렇게 서울에 상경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첫 직장 생활을 서울에서 시작하게 되었는데 친구나 지인들이 많진 않았지만 동경하던 서울 생활에 흥분을 감출 수 없더라고요. 그런 거 있잖아요. 지방에서 살다 보면 괜히 서울말 쓰고 서울에서 일한다고 하면 어깨 한번 으쓱하면서 괜히 멋쩍어 보이고 세련돼 보인다고 할까요? 그런 동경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서울의 명동에 있는 한 은행 지점에서 근무를 했는데 같은 직장 내에서 최 대리님이 제 선배로 업무를 알려주셨어요. 첫 직장이고 신입이다 보니 은행 일에 서툴렀지만 그래도 최 선배가 차근차근 잘 알려줘서 정이 가기 시작했죠. 그렇게 저는 서울에서 따뜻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서울에 친척도 없고 의지할 곳이 없다 보니 자연스레 최 대리에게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 남자에게 유난히 자상하고 따뜻함을 느끼게 되면서 제 고향 얘기도 하고 데이트도 하면서 더 가까워지기 시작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최 대리님도 부산 사람이라 말투가 다정하게 느껴졌고 더 친근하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같은 고향 사람이다 보니 더 마음을 열게 되었고 어느 주말쯤 경복궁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최 대리님이 손을 덥석 잡아서 그렇게 우리는 사귀게 되었어요.
서울에서 데이트를 할 수 있다는 것만 자체만으로도 환상적이었고 은행 업무 마치고 몰래 나와서 영화극장도 가고 좋은 시간을 보내면서 서로에게 의지하게 되었죠. 그렇게 몇 년이 흘러 우리는 자연스레 결혼 얘기가 나왔고 부모님께 인사드리고 난 후에 결혼 날짜를 잡게 되어 같이 이것저것 준비를 같이 하러 다녔습니다. 여느 때와 같이 결혼 준비를 위해 가전제품을 보러 걸어가는 길에 최대리한테 전화가 한 통이 걸려왔어요. 여자의 목소리였기 때문에 자연스레 귀 기울이게 되었죠. 규남씨, 어디야? 오늘 가전제품 보러 간다면서 용산 전자상가보다 더 괜찮은 데가 있는데 내가 잘해달라고 소개해볼게. 같이 거기로 가봐. 아니면 나랑 따로 가볼래? 얘기를 들어보니 저희 결혼 준비하는데 싸고 잘해주는 전자제품 파는 곳 안다면서 소개해줄 테니 같이 가보자는 얘기였습니다. 통화가 끊어지자 저는 누군지 궁금해서 얼른 방금 통화한 여자 누구예요? 고모님이신가? 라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초등학교 때부터 동네에 살았던 친한 여자친구이고 부모님도 다 아는 친구라고 하더라고요. 부산에 살고 있는 시어머니가 다리가 아프셔서 올라오기 힘드시잖아. 동네 친구가 서울에서 산지 좀 되기도 해서 혼수하는 걸 좀 도와달라고 부탁했어. 괜찮지? 라고 하더라고요. 좀 찜찜했지만 뭐 저도 서울에 아는 사람이 많은 게 아니라 그러자고 했고 몇 번 따로 만나보고 오는 것 같길래 그런가 보다 했어요. 결혼식이 다가올수록 남편은 더 애틋하게 저에게 잘해줬고 정말 이 남자가 내 사람이구나 하면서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 후 신랑은 다른 지점으로 발령이 나게 되었고 저희 부부 슬하에 딸 하나 아들 하나 자녀를 낳게 되었어요. 맞벌이를 하면서 애들을 양육한다는 게 여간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더 나은 직장에서도 스카우트 제의가 왔었는데 포기하고 오래 다니던 은행을 그만두고 육아에 전념하게 되었죠. 애들이 감사하게도 잘 착하게 커졌고 들어가고 싶어하는 대학교에 합격하게 되고 어엿한 직장인으로 되어 고맙게도 엄마 아빠한테도 매월 오십만 원씩 용돈을 주고 그랬어요.
그러다 어느 해 여름이었던 것 같아요. 신랑이 부지점장으로 승진을 하면서 외박과 출장이 더 늘어나는데 하필 금요일마다 출장이나 회식으로 늦게 들어오거나 외박을 하는 날이 잦아들었어요. 하루는 브이아이피 손님 접대가 있다면서 금요일부터 이박 삼일 골프 라운딩으로 지방을 간다고 하더라고요. 무슨 놈의 회사가 주말마다 출장이며 접대가 있는지 영 내키지 않았지만 제가 다녔던 은행이라 같이 일했던 지인들도 간다길래 그런가 보다 했죠. 출장 가서는 저녁쯤 꼭 한번 전화는 주길래 잘 다녀오라고 했고 잦은 출장에 남편이 힘들 것 같아서 그날은 집에 맛있는 걸 잔뜩 해놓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올 시간이 되었는데도 안 오길래 아파트 일 층에 내려가서 기다리고 있었죠. 그때 검은색 승용차가 아파트로 들어오지 않고 입구에서 정차를 하더니 남편이 앞좌석에서 내리더라고요. 반가운 마음에 발걸음을 재촉해서 가는데 운전자 쪽에서 미니스커트를 입은 어떤 여자가 내려서 트렁크에서 골프 가방을 챙겨주면서 잘 가라고 인사를 하는 걸 보게 됐어요. 어머, 저 여잔 누구야? 싶었고 불길한 예감에 냅다 뛰어가서 동수 아빠를 외쳤어요. 그 여자는 들었는지 얼른 차를 타고 가버렸고 신랑은 좀 당황한 눈치더니 어, 내려왔어? 하면서 능청스럽게 가방을 좀 들어달라는 거예요. 집에 올라가서 한상 차려진 밥상을 보더니 역시 우리 마누라가 최고라며 밥을 먹는데 제 마음 한켠엔 그 여자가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서 물었어요. 아까 그 여자 누구야? 라고 했더니 수행직 비서래요. 그런 직책이 있었나 싶었고 별거 아니라는 듯이 말하면서 밥을 먹더라고요. 분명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찜찜함을 뒤로하고 그날은 넘어갔어요. 애들까지 다 키웠는데 설마 다른 생각 하겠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아들에게 전화 한 통이 왔습니다. 약간 긴장되고 상기된 목소리로 엄마, 지금 어디야? 아빠한테 전화해볼 수 있어? 라길래 제가 왜? 무슨 일인데? 너가 해보면 되잖아. 라고 하니 아들은 엄마, 내가 지금 아차산에 친구들하고 등산하러 왔는데 분명 아빠를 본 것 같아서 그런데 옆에 어떤 여자랑 같이 산에 올라가더라고 라고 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아니겠지. 설마 그렇다고 해도 친구랑 갔거나 모임에서 간 건데 뒤처진 거겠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이후로 주말마다 산에 제 집 드나들듯 다니더라고요. 그리고 또 아들이 먼 발치에서 몇 번 또 보았다는 얘기까지 해줬어요. 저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 그 이후로 남편에게 따져 물었죠. 알고 보니 남편 어렸을 때 동네에 살던 여자친구라며 제가 생각하는 그런 사이가 아니라면서 당당하게 말하더라고요. 어릴 적 꼬맹이부터 알던 여자인데 뭘 그러냐고 괜찮은 등산 모임이 있다길래 소개시켜준다길래 간 거래요. 저는 직감했죠. 이 여자가 결혼 전에 왔던 그 여자구나 라고요. 아니 그럼 이십 년을 그 여자 만나고 있었던 거네? 라고 말했고 남편은 말도 안 되는 소리 집어치우라고 말했어요. 저는 점점 남편이 하는 행동들을 되짚어보면서 의심을 했고 그렇게 불화가 생기고 결국 이혼하자는 말까지 나오고 감정이 나빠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일요일 오후 신랑이 안방에서 전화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래, 네가 우리 집 와서 안방 차지해라. 그래, 올라와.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와 아들은 바지로 옷을 갈아입고 야구방망이를 들고 그 여자가 집으로 돌아오면 그냥 두지 않겠다고 말했어요. 어디서 겁도 없이 내연녀 주제에 어딜 들어와? 미친년. 어디 두고 보자. 라며 소리쳤고 온몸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신랑이 현관문을 열어주는 순간 저는 옆에 아들을 세워두었고 말했죠. 여기가 어디라고? 네가 감히 들어와? 안방을 차지한다고? 그 미친년은 파리만도 못한 인간이기 때문에 제가 들고 있는 파리채로 냅다 있는 힘을 다해 얼굴 뺨을 후려쳤습니다. 내연녀는 악! 소리치며 신랑을 따라 안방으로 들어가는데 그냥 머리채를 확 당겨서 땅바닥에 쓰러뜨리고 구두굽으로 밟아버렸어요. 그러고는 현관에 그 여자 신발을 들고 이십 층 창밖에서 시원하게 확 냅다 던져버렸습니다. 감히 네가 겁도 없이 어딜 들어와? 어디 두고 보자! 라며 아들이랑 합세해서 복도 밖으로 내동댕이 쳐버렸어요. 아들이 유도 단자였거든요.
신랑은 쩔쩔매다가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가버리더라고요. 그 이후 그 뻔뻔한 년의 번호를 알아내서 한마디 해야겠다 싶었어요. 처음에는 눈치를 챘는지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문자를 보냈죠. 너 남편에게 네가 안방 차지한다고 우리 집 안방까지 쳐들어온 얘기 다 하겠다고 아주 장문의 문자를 보냈어요. 몇십 년 동안 저를 속이고 남편 곁에서 맴돌며 한 가정의 분란을 일으키며 가정의 파탄을 일으켰으니 너도 그대로 당해봐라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내연녀는 바로 전화가 오더니 당신 남편과 가까이 안 지내겠다며 집에 찾아간 거 용서해달라고 자기 남편에게 말하지, 자기 남편한테 말하지 말라달라며 진짜 잘못했다고 질질 짜면서 애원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런 게 눈에 차겠어요? 도저히 그 배신감과 머리 끝까지 차오르는 화를 참을 수가 없었어요. 알고 보니 이 여자 남편이 지방에 있어 주말에 가끔씩 온다는 것도 알았고 사는 것도 괜찮게 잘 산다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저는 남편도 그렇지만 이 여자의 버릇을 단단히 고쳐야겠다 싶어 내연녀의 남편을 직접 만나기로 마음을 먹었죠. 곰곰이 생각하다 추석날이면 가족이 다 모인다는 생각에 이날을 이용하기로 했어요. 주소까지 싹 다 파악한 뒤에 추석날 아침에 이 집을 찾아갔죠. 그 집 남편을 직접 만나야만 버릇을 고칠 것 같았거든요. 저는 아파트 경비실에서 인터폰으로 그 여자한테 집으로 찾아갈 테니 일 층으로 내려오라고 말했죠. 그녀는 겁이 바짝 올랐는지 우당탕 거리더라고요. 내연녀가 일 층으로 오는 순간 저는 계단을 냅다 타고 올라갔어요. 그 집 앞에 가서 초인종을 누르자 그 집 남편이 나왔어요. 저는 이 기회를 타서 당신 부인이 내 남편과 놀아나고 내 집 안방까지 차지한다고 찾아왔었다고 말했죠. 명절이라 그런지 제 예상대로 친인척들이 다 와 있었어요. 문 앞에서 소란이 나자 다들 무슨 일이냐며 밖으로 나왔고 그 여자 시댁 쪽에 개창피를 주기 위해 딱 좋은 타이밍이었어요. 처음에는 그 여자 남편이 믿지 않길래 그 여자가 다시는 당신 남편과 안 놀겠다며 저희 집 안방 찾아간 거 용서해달라는 문자를 증거로 해서 그녀의 남편한테 내밀었죠.
그 집 남편은 얼굴이 새빨개지면서 아니, 이 여자가? 정말 죄송합니다. 저도 정말 몰랐던 일이에요. 지금 친가 사람들도 있고 돌아가시면 다신 이런 일 없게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저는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 일이 있은 후 남편은 저한테 함부로 대하지 못했어요. 애들이 다 커서 다행이라고 생각했고 남편이 하는 말은 다 개무시하면서 안방을 차지했어요. 남편은 작은 방에 들어가 생활을 했고요. 남편은 자기가 잘못했다며 싹싹 빌었죠. 저는 네가 진짜 잘못했다면 인감이랑 도장 다 가져와서 땅이랑 재산 다 명의 바꾸라고 했어요. 너 같은 놈 못 믿겠다고. 그랬더니 일억만 남기고 달라고 하더라고요. 뭐 투자할 게 있다나. 그래서 알겠다 하고 명의를 싹 다 제 이름으로 바꿨어요. 신랑은 다 된지 알고 작은 방에서 슬그머니 나오려고 하길래 또 파리채로 냅다 등을 후려쳤어요. 이놈의 파리 새끼가 어딜 나와? 하면서요. 그랬더니 호다닥 들어가대요. 그러고 저는 화를 못 이겨 집에서는 도저히 못 있겠다 싶어서 아파트 상가 내에서 반찬 가게를 하기 시작했어요. 삼 단지 상가에 반찬 가게를 했는데 입소문이 나면서 배달도 들어오고 체인점 문의도 생기면서 엄청 잘 나가게 되었죠. 생각지도 못하게 강남 쪽에 체인점도 몇 개나 내주게 되었고 그렇게 큰돈 만지는 사장님이 되었어요. 일을 그만두지 말았어야 했는데 싶더라고요. 제 자존감도 회복하고 집에서는 떵떵거리며 기를 펴고 살 수 있게 되었죠. 반찬가게 사장님이었지만 집에는 항상 유통기한 지난 반찬만 가져다 놨어요. 왜냐면 작은 방에 식충이가 한 명 사는데 밥만 먹고 치우질 않아서 아주 얄미롭고 뻔뻔스러워서 탈랄하고 좀 변한 것 같은 것만 가져다 냉장고에 넣어뒀거든요. 우리 집 식충이는 일주일에 두세 번은 배탈이 나는 것 같았고 쌤통이다 싶었어요. 그런데 남편은 아직도 내연녀와 연락하는 눈치였는데 휴대폰 관련해서 투자한다고 하더니 완전 쫄딱 말아먹고 월급에 압류까지 붙어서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어요.
남은 인생은 편안하게 살고 싶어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었고 애들은 다 성장해서 결혼을 하고 떠났기에 늦었지만 황혼이혼을 선택했습니다. 남편의 바람기로 평생 응어리, 남편의 바람기로 평생 응어리진 가슴을 삭히며 살아가기에는 제 남은 인생을 되찾고 싶었거든요. 위자료 소송 이런 건 크게 받지 못했지만 마음 한켠은 후련했습니다. 그렇게 이혼하고 나니 주위의 소개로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었지만 재혼할 용기는 안 나더라고요. 이렇게 사연을 털어내야지만 속 시원하게 털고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